헤드가 공 뺨으로 들어오는 느낌을 내실 수 있게 공 뺨을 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골프를 치면 어떤 클럽이든지 공 오른쪽 뺨에 헤드 페이스면을 위치하게 돼요. 그 이유인 즉 나는 공 오른쪽 뺨을 칠 거야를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못질을 할 때도 아, 나 여기 때려야지, 여기 박아야지 하고 예행 작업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 박잖아요. 옆에 있다가 바로 박는 경우는 거의 없으실 거란 말이죠. 마찬가지로 골프도 옆에 놔두고 옆면을 치기 위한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아이언은 찍어 쳐야 돼, 드라이버는 들어 쳐야 돼, 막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공 옆면을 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하고 공 치시기 편하실 거예요. 공 옆을 쳐서 옆으로 보내는 운동입니다. 저희가 공을 바닥에 세게 헤드를 찍어 친다고, 헤드를 찍는다고 공이 멀리 가는 운동이 절대 아니거든요. 힘쓰는 방향은 바닥이 아니라 공 옆을 쳐서 목표로 날아가는 운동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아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 우리 드라이버 보면 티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더 옆면만 생각하고 들어오셔야지, 얘를 들어 올린다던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내려가며 친다, 절대 맞히기가 좀 쉽지 않아져요. 이미 우리가 채를 놓은 순간 아, 난 여기 맞춰야지 하는 이미지가 그려졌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두고 옆면을 쳐서 보내야지 하는 이미지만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왼팔을 이용해서 헤드가 공뺨을 때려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회원님들도 말씀하시는 게, 내가 공 옆을 때리고자 하면 공이 이렇게 퍼져나갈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들 하게 되세요. 저희가 옆을 때리는 운동을 해본 적이 없고 옆으로 걸어본 적도 없기 때문에 옆면을 때려야지라고 하는 거에 이질감이 좀 들어요. 나는 똑바로 갔다가 똑바로 쳐서 똑바로 보내야지 하는 이미지가 가져서 옆을 때리면 뭔가 방향이 퍼져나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거든요. 그런 이미지는 아주 단기간 옆면을 때려보는 연습을 조금만 해보시면 아, 이렇게 옆을 때려서 절로 보내야 되는구나 하는 이미지만 아주 잠깐만 생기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옆면을 치는 연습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빨대를 가지고 연습 기구로 좀 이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빨대를 놓고 공 위에 빨대를 올려놓고 빨대를 치지 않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잘 보시려나요? 채가 들어올 때 빨대를 어택하지 않게끔 맞춰놓고 빨대를 맞지 않은 형태에서 맞고 넘어가는 느낌이 나실 수 있게. 찍어 치시는 분들은 위에서 아래로 공이 내려오다 보니까 빨대를 가격할 수 있는 환경이 좀 많이 발생이 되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 공 옆을 때려서 빨대를 안 맞고 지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연습만 좀 해보셔도 충분히 옆면 때리는 거에 대한 이해도가 좀 생기실 거예요. 일단 아이언이 다운 블로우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정답이에요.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예요. 우리가 원을 이렇게 그려보면 그 원 중앙에 저희가 자세를 잡고 공을 가운데 놓고, 저희가 완벽한 스윙을 할 때 완벽한 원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구 운동을 생각해 놓고 가운데 놓게 돼요. 그렇게 되면 백스윙이 갔다가 다운스윙이 들어올 때 가장 저점에서 맞기 위해서 가운데 위치시킨 거거든요. 공을 7번 아이언 기준으로 가운데, 점점 6번, 5번, 4번, 3번 이렇게 늘어날수록, 채가 길어질수록 공을 왼발로 이동시키게 돼요. 그렇게 되면 아이언이든 UT든 우드든 드라이버든 올라가는 타격을 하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저희가 어드레스가 바뀜으로써 다운 블로우 치던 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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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서 공을 치게 되는 형태로 바뀌기 때문에 내가 굳이 가운데 놓고 더 눌러쳐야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내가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되는 상황. 어떤 상황? 공을 낮게 쳐야 된다. 그러면 다운 블로우로 눌러 쳐버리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만 다운 블로우를 쓰는 거지, 어드레스가 바뀜으로써 자연스럽게 다운 블로우였던 게 올라가는 어퍼 블로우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일단 조금 더 거리를 늘려드리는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럼 연습 방법으로, 이건 이제 나중에 제가 멈췄다 치는 연습들을 다 하시고 나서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면 공한테 힘을 더 잘 전달시킬 수 있을까를 회원님들이 요구하실 때, 더 거리를 더 보내면 내가 스코어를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연습 방법이에요. 공을 치실 때 발을 일단 모아놓고, 공을 어드레스 다 잡은 상태에서 발만 모아놓고 왼발, 오른발 스윙. 한 번 더. 발을 모아놓고 왼발, 오른발 스윙. 이런 느낌으로 공을 타격하기 전에 모아놓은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스윙을 하게 되면 내 타이밍도 좀 잡을 수 있고 체중 이동에 대한 내용도 조금 더 받아들이기가 쉬워지고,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헤드 스피드도 올라가는 그 느낌을 좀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도 보면 저는 270m를 치는 선수지만 거리상으로 보면 한 7m 정도 늘어났거든요. 저희가 거리를 늘리기는 훨씬 더 아마추어 분들보다는 어려워요. 원래 저희가 최대 스피드로 공을 치다 보니까 헤드 스피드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이 연습 방법 하나만 해도 거리가 조금씩은 늘어나는 경험을 좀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공을 칠 때 몸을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돌리면 내 헤드 스피드도 같이 빨라질 거야 라고 크게 착각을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그 부분 때문에 헤드 스피드가 느려지는 결과값을 초래하게 돼요. 저희가 공을 치게 되면 몸의 움직임은 줄어들지만 헤드의 움직임은 빨라지는 형태가 돼서 바라보셨을 때 프로들은 좀 살살 치는 것 같은데 거리가 나보다 훨씬 더 많이 가게 되네를 경험하시게 되고 느끼시게 되거든요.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연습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똑같이 어드레스 다 잡고 공을 멈췄다가 치시는 거예요. 멈췄다 치게 되면 장점이 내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꼬임, 아, 내가 이렇게 백스윙이 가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백스윙이 갈 때 헤드가 어떻게 움직이는구나를 다 느낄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멈췄다 치다 보니까 공을 잘 맞추려면 힘을 다 전달시키기 위해서는 헤드에 온 힘이 다 전달되는 느낌을 느끼면서 쳐야 공을 멈췄다 쳤을 때 원래 거리만큼 보낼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제 8번 아이언 기준으로 145m를 치는 걸 생각하라고 항상 라운딩을 나갈 때 공약을 했는데, 멈췄다 치더라도 거리 차이가 얼마 안 날 수 있게끔, 안 해보시면 멈췄다 치는 게 과연 도움이 될까 싶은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돌에다가 실을 매달고 돌을 돌리려고 노력을 하게 되면 돌을 돌릴 때 이 중심축을 빨리 돌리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돌을 돌리기 위해서 돌을 빨리 돌리게 되지. 그럼 제 손은 이렇게 돌릴 때보다 안 돌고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돌만 빨리 돌리게, 빨리 돌려야지 돌려야지 하게 되면 얘는 점점 점점 가만히 있게 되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럴 때 돌이 최대 스피드로 돌게 되고, 그 최대 스피드가 얘가 돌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최대 스피드가 공한테 전달될 때 최대 거리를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멈췄다 치게 되면 이제 중요한 게 뭐가 생기냐면, 멈췄을 경우에는 내 반동을 이용할 수가 없게 돼요. 백스윙을 멈추지 않고 공을 치면 백스윙을 가는 어느 정도의 관성과 반동을 이용해서 공을 칠 수 있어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가 편한데 힘쓰기도 좀 편하고, 멈춰서 하셨을 경우에는 반동이 없어지고 관성이 없어져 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안 해보신 아마추어 분들은 나 힘을 어떻게 써야 되지 하는 생각이 나고 힘을 못 쓸 것 같고 공한테 힘을 전달을 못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되거든요. 그때 몸을 쓰는 아마추어 분들은 멈출 경우에 못 맞추는 경우가 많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못 맞추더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맞춰봐야지 하는 이미지로 헤드에 좀 더 포커스를 주고 멈춘 상태에서 공을 치시면 내 몸의 움직임보다 헤드의 움직임에 더 집중하게 되고, 헤드의 움직임에 집중하게 되면 몸의 쓰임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그에 따른 보상으로 헤드 스피드는 점점 점점 늘고 있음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왼손으로 타격하는 겁니다. 왼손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왼손은 방향이고 오른손과 하체, 상체 이런 모든 몸들이 힘을 담당한다. 근데 얘에 대한 중요성을 잃어버리고 나머지 거리를 늘리기 위한 작업들만 하다 보니 거리는 뭐 10개 치면 한두 개 나갈 수는 있겠죠. 근데 오비로 나가는 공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정확도가 떨어지니까 이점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가장 큰 이유가 이 친구를 쓰지 못해서 왼손으로만 공을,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멈췄다 치는 방법, 왼손으로 치는 방법, 빨대를 놓고 치는 방법. 저희 팀뿐만 아니라 웬만한 프로들은 다 연습 방법으로 드라이빙 레인지를 가면 시작을 하거든요. 마쓰야마 히데키 같은 경우에도 왼손 한 손으로 쳤다가 오른손 한 손으로 쳤다가 양손 잡고 치고, 맥길로이도 연습 드릴로 멈추고 멈추고 스윙하는 연습 드릴로 연습을 하고, 세계적인 선수들 다 연습 방법으로 많이 스윙을 고치는 걸 추구하기도 하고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이기도 해요. 물론 뭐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얼마나 끌고 들어오는 게 좋고 어떻게 끌고 내려와서 뭐 이런 내용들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런 내용들보단 지금은 좀 더 연습 방법에 많이 투자해 보시는 게 나중에 그런 어려운 동작들을 하실 때 조금 더 수월하고 받아들이기 쉬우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